Backlink 작업을 할 때, off-page SEO 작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 앵커 텍스트 레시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Backlink만 많이 건다고 순위가 올라가는 것이라고 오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SEO 작업을 잘 모르시다가 backlink에 대한 개념과 backlink를 많이 붙이다가 보면은 순위가 올라간다라고 하는 그 연관관계를 이해를 하시다가 보면은 backlink의 점수라든지 backlink 참조 도메인의 숫자만 생각을 해가지고 작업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, 이 앵커 텍스트 레시피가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서 김치찌개를 만들 때 재료랑 뭐 필요한 도구라든지 아니면은 밑간이 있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다 한 번에 재료에 다 넣고 끓이면은 김치찌개 완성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. 조리 순서가 있고요. 그리고 조리 방법당 사용하는 조리 도구가 있는 것처럼 구글 상위 노출 작업을 하기 위해서 backlink 작업 시 앵커 텍스트 레시피가 있습니다. 여러 개 종류의 웹사이트가 나한테 backlink를 건다고 할 때 내 backlink로 건 웹사이트들의 TF 점수, 뭐 DA 점수라든지 다양하게 이런 사이트에서 어떤 것들이 들어왔는지 이런 재료들이 중요합니다. 나의 도메인에서 왔는지, 뭐 EMD, guest post, 웹 이 점 영, redirection, 이걸 통해서 우리가 어떤 링크를 받았는지가 중요합니다. SEO 관련된 이야기들이나 영상들을 보고서 주시는 잘못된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어, 이 점수가 중요하니까 이 점, 좋은 것만 갖다가 넣으면 되겠다 생각을 하시는데, 실질적으로 작업을 할 때를 보면은 다양하게 여러 종류를 구성을 맞춰서 넣어야 됩니다. 그리고 이런 웹사이트들에서 앵커 텍스트 비율이 중요해요. 그러니까 앵커 텍스트 비율이 뭐냐면은 내 웹사이트로 건 사이트들의 키워드들이 브랜드 키워드도 들어있어야 되고요. 일반 도메인 키워드도 들어있어야 되고 일반 키워드, 타겟 키워드, 타겟 관련된 키워드 등등으로 앵커 텍스트 비율이 잘 맞춰져야 구글 검색 엔진 알고리즘이 봤었을 때 아, 자연스럽다. 앵커 텍스트가 backlink 어떻게 걸렸는지를 확인하는 거는 뭐 Majestic이라고 하는 도구를 저희가 사용을 하죠. 마이스터디 카페라고 하는 웹사이트가 있습니다. 자, 이 웹사이트의 경우는 TF 점수는 삼, 이십구, CF 점수는 뭐 이십팔, backlink는 지금 참조 도메인이 걸렸었던 게 이백오십 개였는데 뭐 지금은 구십삼 개로 줄었죠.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뭐냐? 이 비율을 만드셔야 돼요. 이 비율을. 내가 어느 종류의 사이트에서 넘어왔는지도 중요하지만 backlink가 걸렸는데 삼십삼 퍼센트는 마이스터디 카페라고 하는 앵커 텍스트로 걸려 있구나 라고 하는 것과 십일 퍼센트는 마이스터디카페 닷 컴, 뒤에 가서 보면 referring 도메인의 개수도 나와 있죠. 서른다섯 개, 열두 개, 열 개 이런 식으로 Majestic이라고 하는 tool을 써서 작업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